빠루 가져왔냐?
오늘 그거 필요한 거였어?
오늘 자꾸 아주 조용히 말하라고 지금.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사이버 술강도 술성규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강도행위 전과 2범 싸우러 가는 날입니다. 공식적으로 집계된 전과가 1범인데 군대 전역을 하고 GOP 경력을 살려가지고 대기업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대기업 강도단에 들어갔다가 경력을 쌓아서 프리랜서 선언을 한 이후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직업을 좀 숨기다가 직업 공개 브이로그를 찍었는데 오늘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더라고. 오늘 우리가 어디를 갈 거냐면 보시면은 여기가 스코틀랜드 지도인데 오늘 우리는 이쪽에 서울시청을 갈 겁니다. 해외에서만 판매하는 그런 술들이 굉장히 많은 집을 제가 또 하나 알고 있거든요. 계획적 범죄를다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획적 범죄가 좋아. 원래 우발적 범죄보다 실적을 더 쳐줘. <laughs> 계획적 범죄가. 요즘에 또 모바일 시대라서 왜 저거 쓰지? 하겠지만 이제 일반 모바일 지도를 쓰면 트래킹 당할 위험이 높다. 그래서 이런 건 좀 아날로그식으로 가져야 돼. 그 다음에 무기 스모키스캇 가져가겠습니다. 무기로. 이 그 배트맨도 보면은 가고 나면 배트맨 심볼을 남기거든. 우리도 이제 이런 거 심볼 해가지고 던 집에다가 심볼 탁 남기고 튀는 그런 것도 다 준비돼 있다. 그리고 가방을 또 풀로 채우면 안 돼. 왜냐면 최대 3병까지 훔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보법도 굉장히 중요. 이런 이제 발소리 안 나는 스텝이 중요하다. 현장에서 보자고. 지금 위치는 서대문이고 경찰청이 있네. 이런 줄 몰랐는데 원래 등잔 밑이 어두워.
그게 아니라 이거 위키 수사 아니야 이거?
봐봐, 경찰청 서대문 경찰서야. <laughs> 하필 여기로 나가야 돼? 네, 자수하러 왔는데 오늘 오픈을 안 하네. 내일 오픈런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가는 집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거 위스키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의 집이고 집에 이제 약 100병이 넘는 술을 가지고 계십니다. 술들이 가격이 또 있다 보니까 이 그 술들을 지키고 있는 이 고양이과 동물 두 마리까지 고용해서 이제 집을 지키고 계셔. 내가 사실 몇 번 답사를 갔는데 굉장히 맹수야. 지난번에 갔을 때 같이 갔던 지인은 파란 쪽 내줬어. 마포 샹크스로 활동하고 있고 이런 술들을 강탈하려고 하면은 또 그 맹수들이 와 할 수도 있단 말이야. 내가 며칠 전에 그 에버랜드 브이로그 같은 거 봤는데 먹이 주는 거 하는데 손 내밀면 안 된대. 그 고양이과 동물들이 먹이랑 손을 구분을 못 해가지고 <laughs> 귀여워서 쓰다듬으려고 손 내밀면 딱 두 번까지 try 할 수 있어. 한 번 쓱, 두 번 이렇게 가서 술장 보면서 어떤 품목 오늘 취급해볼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루 가져왔냐?
오늘 그거 필요한 거였어?
오늘 자꾸 아주 조용히 말하라고 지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습니까?
아, 잘 지냈죠?
네, 출장 광고 신청하셔가지고 제 업체에서 왔습니다.
아, 갑자기 이렇게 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경비견님, 경비묘입니다.
경비묘예요, 우리 집.
여기 맞나요?
에, 그거인 것 같아.
이쪽이죠 지금? 아, 맞죠, 맞죠. 또 잘못 들어오면 안 되니까 모르는 집 털면 안 되거든 지금.
그거인 것 같아. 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맞아, 맞아.
그럼 뭐 물건 한번 볼까요? 아, 이 앞에 또 SMWS로 쫙 깔아두셨네요.
아, 그럼요.
사실 흰색 라벨이 제일 엔트리, 그리고 이 검은 친구가 살짝 고가, 노리면 좋은 친구들, 이런 느낌.
엔트리죠. 그쵸.
여기 있는 이 친구도 SMWS인데 한정판.
한정판. 그죠, 그죠.
우리나라에 진짜 몇 병 안 들어왔다.
음.
내가 봤을 때 유착 관계가 있어 SMWS. <laughs> 출근을 안 하고 일하는 거, 가내수공업, 그럼 뭐라 그래?
재택근무, 재택근무.
재택근무를 또 하셔가지고 항상 음주와 함께하는 삶을 살고 계신다. 블랑톤도 금색깔 블랑톤.
골드.
아, 그냥 블랑톤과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도수가 좀 더 높고, 맛이 좀 더 진하다.
도수가 좀 더 높고 맛이 좀 더 진하다.
네.
사실 국내에서 구하기 힘들다.
아,
해외 위주로 활동하시기 때문에 해외에서도 많이 가져왔거든 술들을. 요런 것도 사실 우리 구독자분들 못 보셨을 거야. 카발란 피트, 요거도 증설 가야 살 수 있는.
네. 선물을 받았어요, 저거는.
아, 역시.
근데 저거를 따먹는 사람이 없더라고.
왜 그지? 이거 진짜 맛있던데.
그러니까 아까우니까 따서 먹는 사람이 나는 다 먹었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있고. 알라키 CS 6번.
알라키 CS6 6번.
와, 고대 유물이야 이 정도면.
6번. 6번이 집에 있다.
야, 6번이 집에 있다.
5번도 있다.
지금 10번이 나왔으니까 굉장히 고미술품이다.
그죠? 네.
요거
히비키 9형, 99형 정도 되는.
990 정도 되는, 제가 듣기로는 면세점에서 구매하셨다.
그쵸, 면세점에서.
이걸 얼마에 사셨다고 했지?
6만원.
6만원.
<laughs> 5만원, 6만원?
히비키. 와, 맛도 사실 그 정도.
네, 그 정도?
<laughs> 막 엄청 훌륭하지 않은. 네, 맞아.
뭐 부인은 하지 않겠다.
아유, 스프링뱅크스도 있네.
아, 그럼요.
스프링뱅크 이제 10 있고.
저 가격이 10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샀어요.
아, 사실 위스키를 굉장히 오래 드셨기 때문에 소시적에 남대문에서 야마자키 18 얼마 샀다 했죠?
네. 아, 10만 원 중후반.
아, 10만원 중후반에 야마자키 18을 드셨던 위스키 고인물 47년차.
네. 그치.
<laughs> 태어나기 10년 전부터 드신. 좋은 거 많습니다. 이거 발베니 싱글 배럴도 있고, 빅피트 산타 할아버지 에디션.
빅피트 크리스마스 에디션. 네.
사실 강도랑 산타 할아버지가 그렇게 리버스 강도가 산타 할아버지거든. 이거는 뭔가 이거 굉장히 고미술품 같은데?
아니, 그건 고미술품 정도는 아니에요.
우리가 아는 조니워커랑 좀 다르게 생겼는데
네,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탈리스커가 들어간. 아
요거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요?
네, 아마 쿠릴라가 들어있을 거예요.
봐봐, 이 지금 훔치로 이 강도 지금 단속하러 왔다고. 지금 파란 쪽 내줘야 돼. 아, 위에도 있네.
아, 위에는 피트만 모아놨다.
피트만 모아져 있구나.
아,
아, 이거 뭐야, 매년 하나씩 시리즈로 나오는 카디어스.
예, 나오는 카디어스 cask strength.
와, 또 있고 아드벡 브랜드 존도 있고.
알겠습니다. 네.
가방을 3개를 가져올 걸. <laughs> 가방이 모자라겠어. 요거는 뭔데 코르크가 이렇게 생겼지? 아, 이거 그거네.
요거 미쉘 꾸브어 프렌치 위스키죠.
스카치 위스키가 아니고, 와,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자기들 이 말로는 우리가 와인 대장이니까 우리가 cask 좋다.
네.
실제로 맛도 좋은. 이것도 맛있습니다. 이것도 맛있고, 사실 candied도 굉장히 맛있고.
그쵸. Candied도 있어요.
Candied도 있어요?
Candied 여기 있어.
이 집은 말만 하면 다 나옵니다. <laughs> 이 집은 말만 하면 다 나와.
Candied도 있어.
오, 드로낙 신케도 있네.
신케 저거는 싱가포르 한정입니다.
아, 싱가포르 한정. 또 싱가포르도 굉장히 자주 가시기 때문에 국제범죄 쪽으로 전문으로 하죠. 술들이 굉장히 많은데 내가 여기서 갑자기 집에 불이 났어. 한 손으로는 고양이를 안아야 되고 한 손 술을 들어야 돼.
그치, 한 손으로는 술을 들어야 돼.
한 병을 가져가야 된다면?
그러면 나는 이거를 가져갈 것 같아요.
이건 뭐예요?
아드모어 독병인데 21년 숙성이고 라메종드 위스키에서 픽한.
아드모어. 예.
아, 예,
아, 라메종드 위스키가 이제 또 위스키 쪽으로는 굉장히 이제 비싼 거 잘 가지고 많이 가지고 계신 그런 거니까.
예, 네, 네, 그렇죠. 그래서 Selected by 라메종드 위스키가 써있는 품인데 이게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
아드모어가 피트 위스키잖아요.
네.
피트를 쓰는데 되게 복합미가 되게 좋고 진짜 고급스러운 맛이 나요.
그러면은 이제 공식 질문. 이거 어디까지 바꿔줄 수 있습니까?
제가 일단 똥술로 바꿔주고 싶은데
<laughs> 아, 뭐 그래도 됩니다. 이거 어디까지 바꿔줄 수 있는지.
제가 소개하고 싶은 똥술이 하나 있어서 <laughs> 프랑스 위스키인데 너무 맛이 없어.
이건 뭐예요? 프랑스 위스키. 너무 맛이 없다.
이게 첫 번째 땄을 땐 너무 매워서 문제고, 두 번째는 유산취가 너무 심한 거야.
기미가 되나요?
김이 되죠.
아, 이거 기미 하실래요?
한번 아니, 저게잖아요. <laughs> 잔을 한번 가져와 볼까요?
향은 굉장히 fresh하고 침고 있는 향인데 이거는?
아, 근데 맛이 좀,
향 굉장히 좋아. 글렌리벳 같은 느낌의 fresh한 사과 느낌?
그러니까
근데 이것보다 스모키스캇이 더 맛있어.
그지?
아니, 스모키스캇 진짜 좋은 술이야.
그지, 이거 좋은 술이야.
네.
<laughs> 내가 왜 이거를 소개하고 싶었는지 알겠죠?
네. 이거 훌륭한 무기인데? 이거를 굳이 해외에서.
아니, 그러니까 모르고 산 거야.
<laughs> 아, 모르니까.
모르고 산 거지.
모르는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프랑스 파리 공항에서 위스키를 한 병 사야 되는데 너무 위스키가 아무것도 없어서 그냥 아무거나 집은 거야. 지금 저희 집에서 사실은 실패한 위스키가 거의 없어요. 거의 유일하게 실패한 <laughs> 똥술. 이게 네이키드 몰트보다도 맛이 없어.
소주 맛이 난다 이거는.
소주 맛이 나. 되게 이상해. 와인 cask에 숙성한 건데 제 생각에 와인 cask도 좋은 cask가 아닌 것 같고.
확실히 와인 cask가 로또가 좀 있다 보니까.
네, 맞아요.
예. 혹시 뭐 다른 것도 소개 좀 이제 기미 가능한.
김이 가능한.
예.
아, 알라키 한번 드셔보실래요? 알라키?
알라키.
던컨테일러 독병이고 14년 숙성이고 그 빌리워커 할아버지 전에 제 생각에는 사시지 않았을까.
아, 네.
예, 이게 저는 이거는 맛있더라고요.
근데 그 특유의 알라키가 찐득한 느낌 향이 있네.
찐득한 느낌이 있어요.
확실히 이게 파란 쪽 없는 <laughs> 술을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좋다.
맛있죠?
아, 근데 그 알라키 특유의 그 오일리한 느낌.
이 오일리한 느낌이 다 있는데 뭐 cask finish를 한 건 아니니까 그래서 고유의 맛이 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좀 그 델큐브 맛이 나.
어디까지 바꿔드릴까요?
아, 어디까지 바꿔주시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뭐 굳이 하나만 안 바꿔주셔도 됩니다. <laughs>
이렇게 세 개는 바꿔줄 수 있다.
아니, 이렇게 많이?
네. 다음 타자가 이제 힘들 거 아니야.
네.
왜냐면 이거는 정말 구할 수가 없고 이것도 거의 구하기가 힘들고 얘도 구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뭐 구하기가 힘든 거니까 하나씩 가져가셔서 세계 평화에 기여하시라.
맞아. 네. 아, 감사합니다. 세계 평화에. 맞아요.
기여하시라.
혹시 이거랑 맥캘란 1926 바꿔주실 분 있으면 <laughs> 연락을 좀 주시고. 아, 일단은 뭐 잘 가져가겠습니다. 그러면
아, 네네. 아, 자연스럽게 넣으시네.
실장 인플레이션이 생겨가지고 지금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다음 타자들이 이제 저거 해야지.
아, 감내해야 되는 거구나.
아, 감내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그래야 1925를 받아볼 거 아니야 이제.
우리가 또 배트맨처럼 다녀가고 나면 또 심보를 남기는 그게 있어서 <laughs> 술병에다가 영역 표시 좀 하고 가겠습니다.
네. 아, 네네. 저희 집에 파클라스 50년도 있거든요. 이게 곱하기 2가 되는 거야.
아, 구하셨구나 또.
<laughs> 그럼요. 구해서 이제 붙이면 50년. 파클라스 50년.
50년 숙성 파클라스. 이것도 혹시 맥캘란 1926이랑 교환하실 분 계시면
SMWS가 좋은 게 21년 숙성이어도 가격 한 40만 원 정도.
40만원.
그러니까 이게 딱, <laughs> 공짜는 아니죠.
공짜네. <laughs>
어쨌든 그래서 가격대가 되게 좋고 이것도 사실은 제가 구한 가격이 저렴하니까 괜찮은지 아니면은 아마 한국에서 정발로 들어왔으면 70만 원 이상 했을 거예요.
70만원.
예. 뭐 하는 거야? <laughs>
요거는 또 좋은 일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좋은 일에 쓰십시오.
보시는 분들 중에서 원하시는 분들은 기업은행 972. <laughs> 인테리어가 굉장히 감성이 있다.
그냥 뭐 저 우리 도도가 만든 작품.
여성 호르몬이 좀 분출이. <laughs> 전과 2범 성공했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강도짓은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
네.
고생하십시오.